호요버스. 오. 야, 지금 봐라. 아니 정작 트럭 운전사는 신문 보고 있어. 파이퍼는. 진짜 킹이다. 이야, 야, 혼자 무쌍을 찍어버리네.
아유.
아, 드디어 녀석들을 다 처리했네.
카이사르! 좁아 죽겠어요. 신발은 왜 또 신고 들어온 건데요?
어때? 여자밖에 없잖아. 그 머리 씻을 때 향기나는 것 좀 빌려줄래?
네? 그건 칼리시의 신제품이라고요. 본녀 같은 숙녀를 위한. 저기요!
얘가 마지막에 뭘 본 거죠 지금? 아, 내가 요즘 많이 피곤한가 봐. 방금 헛것이 보였거든요? 호요버스에서 커튼씬을 보여준다고? 피브이 잘못 올라왔나? 젠존제는 나올 때 호요버스 게임들 중에서 제일 덕후향이 덜 날 줄 알았거든요? 근데 그 누구보다도 호요버스 초심에 가까운 행동을 하고 있네. 캐릭터 플레이를 볼 때도 신명나는 락음악과 함께 카이사르가 딱 나와가지고 애들을 진두지휘하고 라이터, 루시, 버니스, 파이퍼 이렇게 애들을 짤막짤막하게 보여준 다음에 혼자 트럭 위에 올라가서 무쌍을 찍는 칼리돈의 자손 자체가 개그 쪽에 가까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일에 있어서는 진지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속으로 나는 야, 실제로도 저렇게 쓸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외환선, 황무지 저런 곳에 우편 배달부들이 실제로 정말 위험했다고 하니까 칼리돈의 자손이 저렇게 활약하는 모습 보면서 오, 이것도 나름의 고증인가? 이러고 있었는데 마지막 일 분 사십오 초 저의 모든 감상을 그냥 웅나로 바꿔버렸습니다.
웅나? 아, 웅나나? 정말 뜻밖의 엔딩이었다니까요? 원래 호요버스의 피브이의 엔딩 흐름이라면 그냥 뭐 버니스가 만들어주는 술 한잔 다같이 마시면서 여기서처럼 루시랑 카이사르가 서로 티키타카하는 그런 장면으로 마무리 지을 것 같은데 이런 서비스 씬을 넣을 줄 몰랐네요. 정말 이번 캐릭터 플레이는 음악도 강렬한 락음악, 그거에 맞춰서 어울리는 거친 스타일의 그림체라든지 카이사르가 왜 킹인지 제대로 알게 해주는 액션, 마지막으로 나오는 서비스 씬까지 거를 타선이 없네요.
그 머리 씻을 때.